안녕하세요. 토토유레카 토레카입니다. 발렌시아 역대 외국인 선수 최우수 득점, U20 월드컵 한국 선수 최초의 골든슈 수상, buyout 금액 8천만 유로. 바로 2019 이슈메이커 이강인의 얘기입니다. 이강인은 U20 월드컵 대표팀에 이어 이번 2022 카타르 월드컵 대표팀에도 승선하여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A매치 2경기 만에 첫 공격 포인트를 올렸습니다. 이강인은 2001년생입니다. 한국 나이로는 19살, 고3 나이죠. 이강인은 한국 축구의 최고 유망주이고 또 전세계 빅클럽들도 이강인의 성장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앞길이 창창할 것만 같은 이강인에게도 고민은 있습니다. 바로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이행해야 할 국민의 4대 의무 중 하나인 국방의 의무 때문입니다. 한국 축구 슈퍼스타 박지성, 손흥민의 계보를 이어가고 있는 이강인은 현재 19살이라 군대 가기는 아직 이르나 법적으로 현역 입대가 가능한 나이입니다. 박지성은 2002년 월드컵 16강 진출로 병역 혜택을 받았고 손흥민은 아시안게임 금메달 획득으로 병역 혜택을 받았습니다. 병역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은 병역법 시행령을 보면 알 수 있는데요. 시행령 제68조의 11을 보면 4, 5번 항목에 올림픽 대회에서는 동메달, 아시안게임에서는 금메달을 입상한 자만이 병역 혜택을 받을 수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럼 박지성은 어떻게 병역 혜택을 받을 수 있었던 걸까요? 사실 병역 혜택에 관한 법률은 시행령이기 때문에 국회와는 무관하게 정부에서 마음만 먹으면 만들 수도 없을 수도 있습니다. 2002년 월드컵이 대표적인 사례이죠. 포르투갈전 승리 후 당시 대통령이었던 김대중 대통령이 선수들 라커룸을 찾아갔는데요. 홍명보 주장이 대통령 면전에서 병역 문제 해결을 요구했죠. 이에 김대중 대통령도 국방당국하고 협의해서 좋은 소식을 가져온다고 답변을 하였고, 실제 월드컵 16강 이상 진출한 자에 대해 병역 혜택이 가능하게 수정되어 2002년 월드컵 대표팀은 병역 혜택을 받게 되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어떻게 저게 말이 돼? 라고 할 수도 있지만 2002년의 대한민국 여론은 충분히 이를 가능케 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처음 열린 월드컵이었고 거기서 16강의 위협까지 달성한 것이니까요. 그 후 2006년 WBC 때 축구만 병역 혜택을 받느냐 야구도 해달라는 요구에 WBC 4위 이상도 병역 혜택이 가능케 시행령이 추가되었었습니다. 그러다 2008년 시간이 흐르며 사람들의 인식도 변했고 다른 종목들에서 볼멘 소리가 나오자 병역법 시행령에서 월드컵 16강과 WBC 4위 조항은 삭제되었습니다. 이강인에 대해서는 초등학교도 졸업하지 않은 채 스페인으로 떠났기 때문에 학력 미달로 군면제를 받을 수도 있다는 주장도 있는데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이는 잘못된 정보입니다. 과거의 사례를 보면 이청용이 중학교 중퇴로 인하여 군면제가 되었었습니다. 실제 과거 병역법에는 중학교를 졸업하지 않은 사람에게 병역을 면제시켜주는 조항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2011년 법 개정으로 학력 미달 군면제 조항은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이강인은 스페인에서 중학교를 졸업했기 때문에 국내에서도 중졸로 학력이 인정됩니다. 또 한편에서는 이강인의 가족이 모두 스페인으로 이민을 갔기 때문에 스페인 영주권이 있으니 입영을 미루다 면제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유승준 사건처럼 병무청이 유명인의 병역 문제에 대해서는 더 엄중하게 생각하고 애초에 이강인은 대한민국 국적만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이유로는 병역 혜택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10살 때부터 스페인에 거주하며 축구를 한 이강인에 대해 스페인 축구협회에서 병역 의무가 선수 생활에 발목을 잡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여 귀화를 명목으로 몇 년간 지속적인 접촉을 했다고도 합니다. 또 U20 월드컵 대회 때 청와대 국민청원에 U20 대표팀의 병역 혜택 청원글도 올라왔던 만큼 이강인의 병역 문제는 이슈입니다. 결국 이강인은 올림픽 동메달 이상 수상하거나 아시안게임에서 금메달을 수상하여야 병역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가까운 2020년에 도쿄올림픽이 있습니다. 역대 대한민국 축구대표팀은 2012 런던올림픽 때 승부차기까지 가는 접전 끝에 4강까지 진출했었고 3, 4위전에서 일본을 2대0으로 이기며 동메달을 획득해 병역 혜택을 받았었습니다. 그리고 2022년에 항저우에서 아시안게임이 8월에 열리고 카타르 월드컵이 11월에 열립니다. 2022 항저우 아시안게임은 이강인에게는 병역 문제를 해결하기에는 가장 가능성이 있는 대회입니다. 역대 한국 축구대표팀은 2014년과 2018년에 금메달을 따며 병역 혜택을 받았었습니다. 이 안에 손흥민도 포함되어 있죠. 2022년이면 이강인은 한국 나이로 22살입니다. 기량이 정점을 찍을 때일 것이기 때문에 충분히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강인 선수가 병역 문제를 잘 해결하고 세계 무대에서 자신의 기량을 펼치며 훨훨 날아오르길 응원합니다. 이 영상에 틀린 정보가 있다면 댓글 달아주시면 참고하겠습니다.